자, 여기는 우리가 로봇을 만드는 로봇공학소는 뻥이고 과학실입니다.
과학실. 선생님, 선생님.
제가 지금 열공을 한다는 김기주 씨.
뒤에서 보면 자, 자, 좀 안, 안쪽까지 보여주시죠.
뚝딱뚝딱 뚝딱뚝딱. 뒤에서 본다면은 대학생입니다.
오, 열공하는 재학생. 아.
옆에서 보면은 로봇 만드는 학생. 자, 나가시다.
저건 레고입니다. 전자과학.
전자가
좀 높은 거죠, 높은 거.
자, 지금은 이제 자, 택준 씨의 로봇쇼!
아, 진짜 느리네요. 한번, 일단 대결부터 한번 해볼게요.
빰빰빰 빰빰. 자, 싸움입니다.
제가, 자.
자,
아니, 그냥, 그, 그, 빨리게 하는 거.
빨리 가는 건 안 되죠, 솔직히.
레디, 액션! 잠시만, 나, 어, 잠시만, 나 안 꼈어.
이때 얼른 가는
네, 저기야. 야, 아직이야, 아직, 아직이야. 근데 이거 상대가 안 될 것 같은데요?
빨리 준비!
여기까지입니다.
알았어요. 나 너그럽게 할게요.
자, 좀 여기까지 파란 블럭 여기.
여기까지 여기 시 시작!
좀 준비 시작.
야, 이 상대가 안 되는데요?
자, 너무 빠른 이 방해 공작을.
아, 이건 아니죠, 그래도. 아, 이걸 아예, 아예 막는 건 아니. 근데 제가, 짜!
아, 방해 공작을 성공했는데 아쉽게도 택준 씨가 loser.
네, 좀, 네.
아, 이번엔 몇 초 동안 저 앞에 갈 수 있는지.
이제는 상훈 씨가 이겼습니다. 할라 할라.
한번 이번엔 몇 초 동안 과연 재밌게 네.
자, 이번엔 배틀을 해봅시다. 배틀. 배틀을 해볼게요. 배틀.
오케이, 배틀.
얼만큼의 크기냐면은, 자, 자 여기 삼고, 자 여기, 여기,
두 배야. 아, 여기. 그 있습니다.
네, 몇 분 만에, 몇 분 만에 배틀,
여기 한 칸, 여기
야, 크기.
몇 분 만에 배틀이 끝나는지 한번
한 칸, 여기 한 칸, 여기 한 칸, 여기 한 칸, 여기 한
여섯 칸?
보겠습니다.
여섯 칸?
칸까지입니다. 여섯 칸.
아, 사, 아니, 사, 사 안 돼?
요렇게 여섯, 사, 사면은 엄청 넓은 건데, 이로 하겠습니다.
아, 사, 사 하지? 아, 맞다.
그렇다면 이.
아, 이 아니지. 아, 이 아니야. 이 너무 짧아.
그럼
삼, 삼. 삼, 삼 해, 삼, 삼.
삼, 삼이면은 이렇게입니다. 이렇게.
정상, 알았어, 알았어.
자, 준비!
몇 초 만에 배틀이 끝났는지 좀 재겠습니다.
시!
자,
아, 가자.
시! 작!
야! 와!
배틀 중. 영상도 찍는 중.
어, 이거 뭐지? 잠시만, 옆으로 먼저 가. 아니, 잠시만, 이거 너무 똑같은데요? 힘은 비슷합니다. 아, 여기서 올리네.
무의미한 배틀.
십오 초 지났습니다.
이게 뭐지?
아, 이거 무의미한데요? 어?
일 분 안에 끝내야 됩니다.
일 분 안에 못 이기겠는데요, 누구?
방금 친구를 데리러 오셨다는 라이즈 씨.
네, 그러면 삼 초 안에 끝내, 아, 삼 분 안에 끝내십시오.
아!
아, 이거 언제 끝나요?
앞으로만 가지 말고 옆으로도 가고 뒤로 가도 그래요.
그니까, 그러다가 지는 겁니다.